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정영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광주 광역시 북구 화서로에 있는 제일모빌 광주대리점. 이번에 소개시킬 모델은 제일모빌에서 제작하고 코지캠핑카마켓에서 판매하는 AR9e 모델이 광주대리점 전시장에 전시가 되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잠시 광주대리점 지점장님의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제일모빌에서 근무하고 있는 광주지점장 이기성입니다. 광주는 3월에 오픈하였고 제일모빌의 전시 차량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AS를 병행하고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저희 전시장 위치는 광주 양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동아제약 건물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호남국제박람회가 예정되어 있으며 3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5월 31일부터 3일간 진행되어 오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제일모빌의 전시 차량도 전시될 예정입니다. 관람권이 필요하신 분들은 행사장 앞에서 전화 주시면 모시러 가겠습니다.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를 들어보셨고요. 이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 봉고3 더블캡에 축을 연장한 모델로 5인 탑승, 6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DC 에어컨, 그 다음에 연료와 전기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맥스 히터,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 있고요. 이번에 추가로 2단 전동 발판과 고정침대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서울 경기 대리점인 코지 캠핑카 마켓과 광주 대리점에 전시가 되고 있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약 6,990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이 차량의 리뷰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 차량의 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러 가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아우러스 AR9e의 차량 규격은 길이 6600, 너비 2150, 높이 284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제일모빌에서 제작하고 코지 캠핑카 마켓에서 판매하는 아우러스 AR9e의 차량 제원은요, 4m awning과 어닝 조명 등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태양광 500W, 인버터 2kW, 보조 배터리 400A, 청수 148리터, 오수 102리터, 전기 디젤 겸용 히팅 온수 바닥난방, DC 에어컨, 맥스팬, 2단 전동 발판, 24인치 LED TV와 24인치 아울렛 TV, 대포드 152리터 냉장고, 전자레인지와 에어 서스펜션, 독립 샤워실, 외부 샤워기, 내비게이션 및 연동 후방 카메라 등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먼저 운전석을 보시겠는데요. 이 차량의 운전 자격은 2종 오토면허 이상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수석 뒤로는 4m awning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주행 시 안전을 위한 확장 사이드 미러를 적용하였습니다. 캠핑카 문 좌측에는 외부에서 TV를 시청할 수 있도록 아울렛 TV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220V 커넥터와 냉온수 겸용 외부 샤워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AR9e 모델의 특징인 상당히 넓은 트렁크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방 상부에는 상시 카메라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수납장을 반대편에서도 열 수 있도록 서비스 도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서비스도어 옆으로는 카세트 좌변기 배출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뒤로는 청수 148리터를 보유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캠핑카 지붕에는 보트 및 추가 물건을 적재할 수 있도록 루프 캐리어를 설치하였습니다. 캠핑카 문 입구 하단에는 2단 전동 발판을 설치하였고요. 자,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벙커베드를 보시겠는데요. 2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벙커베드 사이즈는 1950에 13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벙커베드 앞에는 LED 조명 겸용 다기능 선루프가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거실 파트인데요. 상부에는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밑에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기능이 다양한 대형 창문을 설치하였고요. 벙커베드 우측에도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밑에는 24인치 LED TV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TV 안쪽으로는 여닫이용 창문과 TV를 여러 각도로 시청할 수 있도록 브라켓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밑으로는 전기와 연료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맥스히터 컨트롤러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블루투스 오디오와 사운드 시스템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옆으로는 통합 컨트롤 패널이 되어 있습니다. 변환 소파와 테이블 모습인데요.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았습니다. 변환 소파에 한번 제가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174이고요. 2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베드의 사이즈는 1420에 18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소파 밑에는 히터 송풍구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싱크대용 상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밑에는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과 옆으로는 오픈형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에 타원형 개수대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밑에는 전자레인지가 자리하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주위에는 싱크대형 서랍 수납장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개수대 옆으로는 폴딩식 확장 테이블을 설치하였습니다. 수납장 옆으로는 양념통 수납장도 되어 있고요. 싱크대 옆으로는 DC 매립형 에어컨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가동시켜 보겠습니다. 에어컨 밑에는 대포드사의 152리터 초대형 냉장고가 자리하고 있고요. 냉장고 옆으로는 옵션 사항으로 3.5kg의 미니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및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천정에는 LED 조명 환풍시설과 세면 도구 등을 넣을 수 있는 상부장, 벽면에는 환풍용 창문이 되어 있고요. 폴딩식 세면대, 좌변기는 일체형 좌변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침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침실 상부 3면에는 항공식 라운드 수납장을 설치하였고요. 수납장 밑에는 옵션 사항으로 24인치 LED TV와 창문은 개방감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3면창을 설치하였습니다.
침실 천정에는 LED 조명 겸용 다기능 썬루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양방향 환풍용 맥스팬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카문 우측 하단에는 신발 및 우산을 넣을 수 있도록 다용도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미닫이 방충망을 설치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일모빌에서 제작하고 코지캠핑카 마켓에서 판매하는 AR9e 차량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사진 영상을 한 번 더 보시겠는데요. 이 리뷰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ill stay just a few days in town, and I wonder if, do you wanna go out? Wanna go now, now? City lights are on point. Do you like, do you like? This could be a treasure. By the way, you're precious. Love it makes me anxious. Wanna be a big love. Are you saying that? Are you saying? I'm craving that you stay. You're the one who's in my bread. I can get out of my head. This love never ends, 'cause you are my sin. You are my sin. I'm craving that you stay. You're the one who's in my bread. I can get out of my head. This love never ends, 'cause you are my, I'm a sin. I'm a, are you saying? Are you saying that? Are you saying? Are you saying that? Are you saying?
Are you saying Are you saying Are you saying Are you saying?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